요즘 학부모들 사이에서 이른바 키 크는 주사로 알려진 성장호르몬 제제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키가 컸으면 하는 바람으로 병원을 찾고 주사를 맞는 아이들이 늘고 있는데요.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 약은 모든 아이에게 효과적이거나 안전한 방법이 아니다라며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장호르몬은 뇌하수체 기능장애, 터너증후군, 저신장증 같은 특정 질환을 가진 아이들을 위해 개발된 전문 의약품입니다. 즉, 정상적으로 성장하는 아이에게는 원칙적으로 사용이 허가되지 않은 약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정상적인 키를 가진 어린이들조차 조금 더 크기 위해 이 주사를 맞고 있고, 심지어 몇몇 병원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선 키 크는 주사로 광고되며 마치 누구나 맞으면 키가 크는 마법의 주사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바로 이 성장호르몬의 장기 안전성입니다. 정상인에게 장기간 투여했을 때 어떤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지 그 데이터를 추적한 국내외 연구는 매우 제한적이며 장기적 통계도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존재하는 해외 코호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성장호르몬 치료를 받은 일부 환자군은 암 사망률이 13배까지 높아졌으며 갑상선암, 신장암, 뇌종양 등의 발생 가능성도 두드러지게 높아졌습니다. 비록 이 연구가 기존의 질병 이력이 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지만 전문가들은 성장호르몬은 세포 성장과 증식을 촉진하는 작용을 하므로 정상인에게도 잠재적으로 위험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장판이 닫힌 이후에도 주사를 지속해서 맞게 될 경우 말단비대증, 내분비계 이상, 당뇨 유발, 두통, 손목 터널 증후군, 체액 저류로 인한 부종, 갑상선 기능 저하증 등 다양하고 되돌릴 수 없는 부작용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성장호르몬을 맞은 일부 청소년들은 손발이 붓거나 관절통, 시야 이상, 피로감 같은 증상을 호소하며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성장호르몬 시장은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2023년 국내 시장 규모는 4,400억 원을 돌파했고 글로벌 시장은 2030년까지 9조 원 규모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수요가 늘면서 병원과 클리닉도 늘고 있고 제약사들의 광고 경쟁도 치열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엔 부모의 불안과 사회의 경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 아이가 남들보다 작으면 뒤처지는 건 아닐까, 좋은 대학, 좋은 직장에 가려면 키도 경쟁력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무분별한 의약품 사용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문제의 본질이 약 자체가 아니라 키가 인생의 성패를 가르는 기준이 되고 있는 사회 분위기에 있다고 지적합니다. 성장호르몬 주사를 남용하는 현실을 바꾸기 위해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방향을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첫째, 성장호르몬의 비의학적 사용에 대한 강력한 규제와 단속이 필요합니다. 둘째, 정상 아동에 대한 장기적 안전성 연구를 국가 차원에서 추진해야 합니다. 셋째, 아이의 키에 집착하는 사회 분위기에서 벗어나 다양한 성장을 존중하는 인식 전환이 필요합니다.
넷째, 병원과 약국, 그리고 부모 모두가 의약품의 올바른 사용과 부작용에 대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의학은 우리 아이들의 삶을 돕기 위한 수단이지 외모 경쟁을 위한 도구가 되어선 안 됩니다. 성장은 단순히 몇 센티미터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커나가는 과정 그 자체가 성장입니다. 크면 좋다는 단편적인 잣대에서 벗어나 있는 그대로의 아이를 존중하고 기다리는 사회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성장호르몬 주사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건강하고 유익한 뉴스가 계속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